네, 안녕하세요. 깊은 생각 과학 대표 강사 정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직도 이제 제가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깊은 생각에 과학 과목이 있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잠시 제 소개 잠시만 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는 깊은 생각에서 중고등학생을 과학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저번 주쯤에 올리드 중학과학이라는 이제 준비했던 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건 홍보인데요. 혹시 1학년 자녀분들 계신 분들은 과학책 꼭 올리드 걸로 한번 눈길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는 아이들과 이제 열심히 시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40%에서 1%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제 경험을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는 실제로 뭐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뭐 모범생이고 공부를 너무 잘하고 이런 학생은 아니었었는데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제가 전국 퍼센트가 40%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년 한 4개월 정도 만에 이제 1% 안쪽으로 진입을 했었는데요. 이런 설명의 자리에 와서 좀 상스럽게 표현하면 재수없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는 그러한 노하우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부끄럽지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지 못하고 혹은 열심히 하지 않고 해도 안 나오고 이런 상황들 속에서 답답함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부분들을 누구보다도 충분히 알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요걸 이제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제 깊은 생각에서 한 1년 반 정도 아이들과 내신을 진행하고 선행을 진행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맨 아래에 있는 이제 90% 중 85% A라는 부분은 학생들이 저랑 수업을 하면 90% 이상은 성적이 오릅니다. 인원수 대비로 봤을 때 이제 그 결과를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그 중에 이제 85%가 현재 이제 A를 절대평가로 했을 때 A 등급을 받은 학생들입니다. 저희 학생들 개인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저번 중간고사 때 같이 공부를 했었던 아이들입니다. 파란색으로 된 부분이 저와 같이 시험을 본 평가 A, B, C, D 뭐 이런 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시험 결과를 절대평가로 환산을 했을 때 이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가끔 보면 이렇게 그닥 성적이 오르지 않았다거나 또 조금 떨어졌다거나 뭐 이런 학생도 있긴 한데요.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열심히 하면 그리고 이제 절대평가가 시행된 이후에 시험이 조금씩은 쉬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60점대, 70점대 받던 아이들도 6개월 정도 이상 열심히 하면 90점대 진입을 하는 것을 이제 저랑 같이 경험을 하면서 아주 신기해하고 있고 그들도 뭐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 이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지금 내신 기간이라 내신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내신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듣고요. 성취도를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받습니다. 이제 이런 시험지를 가지고 시험을 보게 되는데, 제가 한 A, B, C, D라는 성취도인데요. 이 성취도에 따라 아이들이 시험을 보고 성취도를 받으면 A를 받은 학생은 90점대 후반이 나옵니다. 그다음에 B를 받은 학생은 80점대 후반에서부터 이제 위쪽으로 이제 성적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원에서도 계속 이렇게 성취도를 평가하고 평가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감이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아, 내가 이런 문제 정도를 알고 있고 이런 개념은 정확히 알고 있어야 성취도를 A를 받을 수 있고 뭐 B를 받을 수 있구나, 이런 개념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중3 같은 경우에는 성취도로 평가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학교에서 중학교 1, 2학년 아이들에게는 이런 개념들을 어머니들도 좀 심어주시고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부분은 이제 중학교 1, 2, 3학년 아이들이 저와 공부를 하면서 이제 직접 작성한 부분인데요. 요거는 중학교 1학년 남학생이 이제 작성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랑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이제 중학교 3학년 남학생이 이제 작성을 한 건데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지가 뭘 아는지도 모르고 뭘 외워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업을 진행하면 사실 저도 피곤하고 아이도 피곤해요. 계속 저는 이야기하고 필기하고 아이들도 이야기 듣고 필기할 때 필기하고 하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너무 정신없이 흘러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힘들게 한 달을 보내고 뭐 5주를 보내고 나면 아이들도 이제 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귀찮은 작업이지만 아이들에게는 이제 큰 도움이 돼서 학생들 다른 이제 저와 공부를 하지 않는 학생들의 경우에도 어머니들 이제 이거 받으셨다가 아이들에게 이렇게 직접 정리하게 하는 것들을 한번 꼭 시켜보시고 그 효과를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교육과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현재 이제 중학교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2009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가 이제 중1부터 이제 바뀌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7단원이 있고요. 이렇게 단원이 1단원부터 쭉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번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단원이 보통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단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단원 이런 부분들은요. 사실 첫 번째 단원은 예전에 6차, 그러니까 7차보다 더 전이죠. 제가 학교를 다닐 때인데요. 공통과학이라는 고1 과학에 들어있었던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이 이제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열과 우리 생활, 수권의 구성과 순환은 각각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있던 것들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교과 과정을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이걸 외우고 계시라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배운다 정도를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2009 개정 교육과정으로 바뀌면서 교과서가 이제 양이 좀 줄어들었어요. 실제로 단원수도 한 단원이 줄어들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양도 좀 줄어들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문제집 작업을 하면서 이제 교과서 분석을 해보니까요. 양은 확실히 줄었습니다. 양은 확실히 줄었고 교과서도 내용도 이제 좀 덜 나오고 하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그러면 개념이 예전에 뭐 20가지가 나왔으면 그것도 뭐 열댓 개로 줄인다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좀 줄이지 않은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절대적으로 봤을 때 겉에서는 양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아이들이 실제로 학습해야 될 개념의 양은 그렇게 크게 줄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특히 어려워하는 단원이 이제 세 번째 힘과 운동과 열과 우리 생활 이런 단원입니다. 이런 단원들이 계산이 나오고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데요. 이 부분들은 이제 뒤에 김성호 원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시겠죠. 수학적인 부분들은. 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항상 어머니들을 만날 때 드리는 말씀인데요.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보면 하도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X축, Y축이란 말이 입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학에 오면요. 흔히 얘기하는 X축, 사실은 X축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되고 가로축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과학에서는 가로축에 시간이라는 물리량이 가장 많이 들어갑니다. 시간이라는 물리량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은 세로축의 결과가 있는 게 굉장히 익숙합니다. 1,2, 2,3 이런 굉장히 익숙한데요.
수권, 그러니까 바다라든지 대기, 기권을 이야기할 때는 높이, 깊이가 세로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자신들이 봤을 때는 세로축에, 그러니까 Y축에 항상 결과가 있었는데 결과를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프를 보고. 그래프 해석이 처음에 안 돼버리니까 아이들은 그래프만 딱 나오면 이미 이렇게 접어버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들도 이제 앞으로는 아이들과 이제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실 때 X축, Y축이라는 건 X와 Y라는 미지수를 가지고 X를 가로축에 Y를 세로축에 놓자라고 약속한 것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항상 가로축과 세로축의 의미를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2학년과 3학년 부분인데요. 중2, 중3은 교육과정이 2007 교육과정입니다. 이 2007 교육과정이 개정되었을 때 굉장히 문제가 많았던 교육과정이었고, 그리고 이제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요, 세 번째, 네 번째, 우리 주위의 화합물, 소화순환 이런 부분들을 시험을 보고 있는데요. 저 부분이 우리 주위의 화합물 같은 부분이 사실은 화학원에 들어있었던 주기율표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아마 약간은 고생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부분을 잘 해놔야 나중에 이제 이과를 가게 되면 화학을 공부할 때 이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말고사 기간에 열심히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열에너지는 지나갔고요. 이제 이 교육과정은 지금 현재 중학교 2학년 쓰고 이제 없어지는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중2 어머니들은 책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물려줄 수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중3 말씀드리겠습니다. 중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중2 학생들이 중3이 되면 배우고 버리는 교육과정이 됩니다. 내용이 사실 좀 많고요. 고등학교 과정에서 내려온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지금 아이들이 3, 4단원을 거의 시험을 보고 있는데, 이 부분, 이 3단원 같은 경우에 나중에 고등학교 갔을 때 물리 부분을 할 때 굉장히 기초가 되는 부분인데 아이들이 중학교 3학년 때 저 3단원에서 엎어집니다. 그래서 저 부분 지금 시험 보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좀 열심히 하도록 도와주시고요. 특히 이과를 갈 학생들. 그 다음에 이제 2학기 때에는 전기랑 전해질과 이온이라는 단원이 나옵니다. 중학교 3학년에서 또 이제 일과 에너지를 어떻게 잘 넘어가면 그 다음 엎어지는 곳이 바로 저 전기 부분입니다. 어머니들 V는 IR 기억나시죠? 그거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름방학 때 짧지만 저 전기와 전해질과 이온, 2학년 때 배웠던 화학 부분이 3학년 때 또 심화가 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5, 6단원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단원입니다. 7, 8단원은 거의 암기 단원이고요. 그러니까 특히 3학년 어머니들은 여름방학 때 전기 한 단원만이라도 아이들이 좀 보고 갈 수 있도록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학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이제 과학 학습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흐름입니다. 1학년부터, 중학교 1학년부터 2학년, 3학년으로 갈수록 개념이 계속 배웠던 개념을 확장, 응용, 확장, 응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고등학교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자료집에는 지금 이런 내용이 들어있지 않은데요. 자료집에 있는 부분을 이제 읽어보시면 어머니들 다른 건 다 안 읽으셔도 선행에 대해서 제가 쓴 부분은 집에 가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학습이 잘 돼 있는 학생들은요, 고등학교에 가서도 과학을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근데 중학교 과학이 안 돼 있으면 고등학교에 가서 과학을 쉽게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계속 개념이 응용되고 확장되고 응용되고 확장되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꼭 이제 읽어보시고 선행에 대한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가 아니군요. 요걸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왼쪽에 있는 부분은 중학교 2학년 아이들이 중간고사 때 봤던 부분입니다. 원자에 대한 내용이에요. 중학교 2학년 때 원자, 그 다음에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되어 있는데 원자핵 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다. 요 정도까지 이제 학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융합과학을 배우게 되기도 하고 물, 화, 생지, 원 중에서 선택해서 배우기도 하는데요. 융합과학이나 물리원에 이제 입자에 대한 개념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물리원에 이제 물리원과 융합과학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헬륨 원자핵이 형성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물리원이나 융합과학, 고등학교 때에서 중학교 때 배웠던 아, 원자핵은 이렇게 생긴 거야, 이 안에 뭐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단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친절하게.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니까요. 항상 아이들이 중학교 때 시험 보고 땡, 시험 보고 땡 이렇게 학습했던 습관들을 자꾸 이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전략은 용어입니다. 지금 여기에 뭐 약 열댓 개 정도의 용어가 나와 있는데요. 학생들이 대단원 한 단원을 공부해야 될 때 학습해야 되는 용어가 20가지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러한 용어들을 다 암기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할 게 많아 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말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용어들은 사실은 수학이나 영어, 수학으로 따지면 구구단, 뭐 사칙 연산하는 법, 영어로 따지면 알파벳, 그다음에 기초 단어들, 요런 것들이 됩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은 새로운 용어가 나오고 영어가 나오기도 하고요, 한자어가 나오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공부를 할 때 항상 용어를 먼저 알고 그 용어에 대한 뜻 정도는 암기를 한 이후에 공부를 시작하고 문제를 풀고 해야 된다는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 부분은 왜? 라는 부분인데요. 저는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항상 이 부분을 강조합니다. 과학에서는 사실 왜 그러한 일이 일어났니? 왜 그러니? 를 계속 물어봅니다. 시험에도 나오는 게 보면요, 다 그런 걸 물어봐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시험 문제에 왜 그래? 라고 안 써 있을 뿐이지. 그래서 아이들은 평상시에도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할 수 있어야 되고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아이들은 왜 그러니? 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기 좀 귀찮아합니다. 일부 특수한 과학을 굉장히 좋아해서 실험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이제 학생들 있죠. 그런 학생들 말고는 이런 부분은 굉장히 귀찮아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과학학습뿐 아니라 전체적인 모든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왜를 생각하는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계산을 하고 영어 단어를 외우고 빈칸을 채우고 고르고 하는 과정에서도 머릿속에서는 끊임없이 왜, 이게 답인가? 왜지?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왜에 대해서 대답을 할 수 있을 때, 왜에 대해서 정확한 대답을 할 때 그 답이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 저는 항상 아이들과 왜를 고민하려 하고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려 하는데요. 실제로 여기에 있는 5가지의 질문들은 아이들이 시험지에서 받아보는 질문입니다. 서술형에 한 번씩은 거짓말이고요. 아주 여러 번씩 나왔던 그런 질문들입니다. 지금 여기서 두 문제는 이제 중학교 1학년 문제인데요. 세 번째, 네 번째 문제는 아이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러한 질문들에 대해서 논리 있게 정확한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쓸 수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항상 모든 공부를 하든 어떤 공부든 간에 왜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지 인과관계에 대해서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게 그러한 훈련을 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크게 드릴 말씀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중학교 과정에서 이제 아이들이 겪게 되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과학이 즐겁습니다. 손을 넣어봐라. 이건 크지 않니? 이건 뜨네? 이런 여러 가지를 녹여볼 테니 굳혀봐라. 아주 재밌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초등학교 때 과학을 굉장히 즐거워하고 생각하는 걸 즐깁니다. 그러다 곧 중학교에 딱 올라오자마자 책이 일단 두꺼워져요. 근데 책이 잡지처럼 위장을 하고 있어요. 딱 펴보면 어마어마합니다. 과학동화 한 3권 뭉쳐놓은 그런 느낌이죠. 그럼 재밌어 보여요, 되게. 근데 이제 아이들은 이제 거기 있는 이제 텍스트를 읽어가겠죠? 읽어요. 10번 읽어요. 시험 봐요. 성적이 너무 안 좋아요. 아이들이 받아들이기에 그 과학책은 그냥 재미없는 잡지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자세히 공부하고 설명하고 할 수 있는 아이들, 그래서 꼼꼼히 자기가 거기 그림에 있는 글자까지 줄쳐가면서 아, 이건 요거에 대한 내용이다를 분석해내는 학생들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생들은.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중학교 딱 올라오면 아, 이제 과학은 중학교 때부터는 버려야 되는 거구나, 너무 어려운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들을 어머니들이 이제 알고 계시고 아이들을 격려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두껍고 어렵지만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꼭 이야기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 중등과학이 안 돼 있으면 고등과학이 거의 불가하다입니다. 남들 수학 공부하고 영어 공부하고 시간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 아이는 화학원, 물리원 한다고 그것 때문에 중학교 거 다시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주기율표를 지금 아이들은 중학교 2학년 때 외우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서 외우고 앉아 있는 거죠. 그 아까운 시간 동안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중학교 때 탄탄하게 학습을 해놓으면 고등학교 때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난이도, 아이들이 아, 그래도 어렵던데요. 그거는 누구나 있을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 어떻게 학년이 올라갔는데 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일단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중학교 때부터 과학을 꾸준히 시험 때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학교 수업도 열심히 듣게 하시고 꾸준히 학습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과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 어린 아이들이고 하다 보니까 과학에 대한 공부를 생각하지 않고 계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학을 잘 하지 못하면, 과학을 포기하게 되면 일단 아이의 가능성이 반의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과 선택을 못해요. 과학을 못하면. 뭐 수학을 못하면 이과 선택을 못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이제 학생 성향인데요. 과학을 싫어하면요, 일단 아이들이 수학이고 영어고 국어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과를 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 어릴 때부터 과학을 좀 그렇다고 계속 해, 해, 이거 안 하면 안 된대 이것이 아니라 과학은 하면 잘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이제 심어주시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김성우 원장님 나오실 테니까요. 조금 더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